여자, 이게 수가성 여자가 틀림없이 이 교회 저 교회 다 가보니 복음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없어요. 또 여섯 번째 교회 가서 들어보고 우리 주님 와서 야, 여기 복음 있어 없어? 없어요. 남편 없다는 말이 그래서 맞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 얘기하잖아. 내가 주는 물, 이제 이 물을 마시면 네가 찾는 그 남자 만날 거다. 예. 그러니 이 여자가 얼마나 지금까지 그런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는데 그 얘기 듣자마자 뭐라 그래요? 내게 주십시오. 남편 데려와라. 당장 얘기하잖아요. 예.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 법으로 그에게 매임받은 이 수가성 여자도 그 남편이 죽어야 돼. 그래서 다윗이 우리아가 반드시 죽어야 밧세바는 누구를 만나? 다윗을 만나가 솔로몬을 낳게 돼. 그런데 이 밧세바가 자기 남편 우리아를 죽이면 돼, 안 돼? 안 돼. 은혜로 누군가가 죽어줘야 돼. 은혜로 누군가가 우리아를 죽여줘야 된다니까. 어디서요? 십자가에서요. 그 남편이 율법 저주 아래 있는 옛사람이야. 그 옛사람을 누군가가 죽여줘야 되는데 이 옛사람을 죽여줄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분밖에 없어. 바로 다윗. 다윗은 누굽니까요? 그리스도의 상이었어요. 그래서 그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가지고 죽여주는 거예요. 은혜죠, 은혜. 이제야 밧세바는 이제 이 남편에게서 벗어나는 은혜를 받았는 거예요. 그 남편을 죽여준 거예요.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옛사람을. 누가? 다윗이. 누가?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요. 이게 안 되고 여러분이 다른 데 쫓아가면 이건 전부 다 음녀고 이건 전부 다 다른 데 있어요. 예. 그 남편이 이제 죽여줬더니 내가 그 남편 법에서 벗어나고 3절에 보니까 어디로 갑니까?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 가면 음부지만 밧세바처럼 다윗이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우리아를 죽여주면 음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야, 은혜. 이 은혜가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이게 남편이 죽으면 남편이 죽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이 죄가 죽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법에서 자유하게 된다. 그 상태로 이제 다른 남자 그리스도에게 가면 음부다, 음부가 아니다. 음부가 아니잖아, 여러분요. 그 절차를 밟으면. 그 절차를 밟으면 음부가 아니래요, 여러분. 예. 이 절차를 안 받으면 음부라니까요, 음부.
예. 그래서 그것이 바로 7장 4절에 뭘 알려줍니까? 율법에 대한 죽음이다. 이게 바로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이 말하는 건 뭐냐? 율법 아래 있는 저주인데 이 저주가 1절에서 3절까지 얘기한 내용이 이거라는 거예요. 바로 율법에 대한 죽음이다. 이 얘기가. 그런데 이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로마서를 그렇게 읽었는데도 이 얘기를 정확하게 몰라요. 예. 이것이 바로 율법을 향하여 죽는 거다. 예. 그 죽음이 되니까 누구를 위하여 열매가 맺혀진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이제 열매가 맺혀진다. 예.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2장 19절에 바울이 이제 진짜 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뭐 했나니? 죽었나니? 장사 지냈나니? 율법에 대한 장사예요, 여러분요. 이게 율법의 장사가 안 되면 우리는 불법이야. 율법에 대한 죽음이 뭐냐면 오늘날 교회에서 이걸 가르쳐줘야 돼요. 예. 그래야만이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가 맺기 시작해요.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살 수가 있다니까요. 예. 이거를 못하는 자들이 마태복음 23장 2절과 3절에 딱 앉아가지고 바리새인 사두개인처럼 모세의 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예, 복음은 전하지 않고 교리, 신화, 족보, 철학 이런 것만 전하고 여러분요 돈 사랑하게 만들고, 예. 그래서 13절에 한 사람도 구원 못 받게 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한 얘기예요. 너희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 복음을 모르는 자들은 화가 있다. 그게 누구다? 지도자 서기관, 지도자 바리새인. 예. 이 사람들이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늘어놨다, 닫아놨다, 닫아놨다. 너희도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 교회에 들어와서 그 구원받으려고 하는 자들은 너 때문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너 때문에 못 들어간다고요. 이 불법을 행한 놈들아 내 곁에 떠나가라고 하잖아요. 마태복음 7장은요. 들어가는 자들도 못 들어가요. 그래, 이런 교회를 만나면 정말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수가성 여자가 돼서 다른 교회 가서 주님이 와서 야 복음 있나 없나 그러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나와서요 또 다섯 번째 찾고 또 있나 없나 없습니다. 또 여섯 번째 찾고 그러다가 주님 만나야 돼, 여러분. 거기서 머물면 안 된다니까. 예.
그리고 여러분 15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절 더 봐. 화가 때 외식하는 서기관 바리새인 누굽니까? 서기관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지도자들. 예. 너희들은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돈도 들이고 교리도 전하고 막 교회도 3천억 들여가지고 크게 다 지어놔가지고 사람을 많이 모아놨지만 그 사람들이 모이면 모일수록 어디에 보내는 자식을 만든다. 구원시킨다. 지옥 자식 만든다. 저게 무슨 말입니까? 아까 로마서 7장 1절과 3절 얘기야. 예. 바로 다윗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알려줬던 밧세바와 우리아의 관계. 예. 나발이라는 이 남편과 아비가일의 관계야, 여러분. 예. 나발도 다윗이 죽어줘야 되고, 그래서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가고, 밧세바도 우리아를 다윗이 죽어줘야 돼요, 여러분. 그 죽음이 무슨 죽음이라고 결론으로 알려줘요? 율법에 대한 죽음이다, 이 얘기가. 그게 뭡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나니. 이거예요, 이거. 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다, 그리스도다. His name. 이건 비밀이라고 했잖아, 제가 여러분. 미스테리라고 했잖아. 예. 그걸 His name이라고 예수하고 있으면 그거는 진짜 이 devil 이놈이 와서 그 사람한테 개입을 한다니까, 준다니까요. 돈하고 뭐하고. His name이 그리스도가 돼야지 우리 주님이 와서요 그에게 생명을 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생명. 예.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가 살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인생의 행복이에요. 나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 율법과 복음을 통하여 초보 단계지만 이런 말씀을 잘 들어서 이해가 되어져서 진짜 이 성경이 말하는 행복, 다윗이 우리에게 말하는 행복, 하나님이 너를 향하여 죄가 없다고 하는 행복. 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너는 죄가 없다. 이 행복, 그 사람이 행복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율법을 알아가지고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이 십자가의 도가 뭔 줄을 아셔야 돼. 가장 기초야 이게. 이거는 그 다음에 바울이 우리에게 전한 이 내용까지 가기 위한 기초, 기초의 기초. 예, 이게 영어로 말하면 알파벳이 알파벳.
예. 알파벳을 알아가지고 이제 뭐예요? 단어를 끼워 맞춰가지고 이 단어가 이제 또 알아되면 이 단어들이 다시 모여들면 이제 뜻이 나오는 거야. 뜻이 나오는 거야. 모아지면 이제 여러분. 그런데 그것도 순서가 있잖아요. 뭐부터 알아야 돼? A, B, 알파벳부터 먼저 해야 돼. A, B, C, D부터 알아야지. 그 다음에 A, B, C, D 알면 이제 그냥 busy 이런 것들이 BUSY 해가지고 이렇게 뭐예요? busy라고 단어를 또 알아야 돼, 몰라야 돼? STUDENT. 자, 이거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이런 걸 알아가지고 이런 뜻이 다시 하나의 어떤 장소로 모여들면 그제서야 뭐가 나와? 글자가 뜻이 생긴단 말이야, 여러분. 예. 지금 이 십자가도는 여러분요, 알파벳 수준이 알파벳 수준. 이제 알파벳 아는 거야, 알파벳. 이걸 알아야 그 다음에 단어 하나라도 외우기 시작한다니까. 그 다음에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예. 이 기초 알파벳도 모르는데 무슨 여러분요 문장이 나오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예. 그러니 정말 이 율법과 복음이라는 이 세계의 말씀들을 유튜브에서 여러분이 듣고 정말 좀 깨달으셔야 돼요. 그리고 정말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 있는 곳에서 정말 주님께 기도하셔서, 예. 제가 올리는 유튜브에 있는 말씀 그것만 착착 들어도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안 와도 여러분 있는 곳에서도 여러분 이 복음 깨달을 수 있어요. 제대로만 들으면. 예. 그리고 여러분 교회에서 기도해야죠. 여러분 교회도 이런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교회도 이런 복음이 우리 목사님이 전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기도 시작하시라니까. 우리 교회로 오지 말고. 예. 진짜 마지막까지 이 복음을 잘 듣고 율법과 복음이, 제가 언제까지 율법과 복음을 가지고 씨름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벌써 그 다음 단계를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다음 단계를 쉽게 허락을 안 해, 아직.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이 율법과 복음 교재가 다 끝났는데도 지금 총론을 또 계속 하는 거야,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들을요 정말 또 새겨 듣고 새겨 들어 진짜 여러분 좁은 문으로 들어가십시오. 서점에서 산 그 성경 들고 좁은 문으로 가시라니까. 예. 바울 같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는 자에게 그 성경책 들고 가세요. 예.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찾아가시라니까. 저한테 오라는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을 깨닫고 정말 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율법이 뭐고 복음이 뭔지 이 알파벳 수준인데 이 기초를 가장 중요하게 알아야만이 그 다음에 단어 공부를 하든가 말든가 하지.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율법과 복음이 초보 단계라고 해서 설렁설렁 하지 말고 잘 들었어요. 이 단단한 이 기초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말씀을 여러분이 듣고 깨닫고 알아서 정말 성경을 바로 알고 복음을 바로 알고 여러분이 정말 이제 행복한 사람이 되셔야 돼요. 예. 돈을 쫓아가서는 절대로 행복해지지 않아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예. 이 생명 그리스도를 만나면 행복해집니다. 돈이 없어도 행복하고 있어도 주를 위하여 쓰고 하나님의 그 생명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사람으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 2박 3일 동안 이제 아프리카 대부흥성회를 우리 시간 4시 반, 아프리카 시간 10시 반으로 시작해서 밤 11시까지 2박 3일 동안 아프리카 붕고마의 대장정의 부흥성회를 시작합니다. 제가 영어가 아직 안 돼서 아직은 본격적으로 제가 나서지는 않겠지만 앞으로 제가 영어가 되면 엄청난 파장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2박 3일 동안 통역하는 우리 샘 선교사 위에 상황이 어떻게 되면 직접 말씀을 또 전해야 될지도 몰라요. 우리 샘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2박 3일 동안 인터넷이 잘 그냥 아프리카까지 송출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지금 아프리카도 오늘 알아보니까 어제 하루에 1600명 코로나 바이러스 나이로비, 예, 점점점 쪼아오는, 우리도 2.5단계 시작했지만 또 이게 악한 마귀가 역사하면 하루아침에 그냥 우리의 계획을 무산시킬 수도 있어요. 예. 그런 일이 없도록 오늘 남아있는 이 시간도 기도해 주시고, 내일부터 2박 3일 동안 진짜 우리가 아프리카에 처음으로 이제 성경 공부하던 것을 이제 뭐야? 대부흥성회, 하박국 3장 2절에 수년 내 부흥을 주십시오 하는 이 부흥이 아프리카 케냐에서 시작될 수 있도록. 그 부흥이 무슨 부흥이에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면 몸이 뭐가 되는 거야? 몸이 교회가 되는, 예, 몸된 교회의 부흥을 말하지 예배당 지어서 사람 모으는 이런 부흥은 끝난 거예요. 예, 이 부흥이 시작되도록 여러분, 우리가 금요일날 밤 11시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 모든 것이 주의 인도함을 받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들은 말씀을 생각하고 오늘 전해진 이 율법과 복음 들은 모든 사람들 위에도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 주님 함께 해달라고 다 같이 소리내어 통성으로 기도 한번 하며 나가겠습니다.